전 세계는 지금 카지노 전쟁 중입니다. 미국은 라스베가스를 밀어주고 중국은 마카오를 밀어주죠. 그런데 요즘은 동남아 국가들도 카지노 산업을 밀어주고 있고, 심지어 일본은 카지노를 합법화하고 복합 리조트를 2030년까지 오픈하는 대규모 프로젝트까지 벌이고 있죠. 사실 한국에도 파라다이스 그룹이 있긴 하지만은 해외에 비하면 투자를 많이는 못 받는 상황입니다. 왜 갑자기 전 세계에서는 카지노 전쟁을 벌이기 시작한 걸까요? 그리고 한국 카지노는 왜 다른 나라보다 투자가 적은 걸까요? 오늘의 수요시장 카지노 시장입니다. 최근 파라다이스 그룹의 혼외자 사건이 화제였죠. 워커힐의 카지노에서 출발해서 지금은 국내 호텔 카지노 업계의 선두 그룹인데요. 그럼에도 사람들이 이 그룹을 모른 건 주 사업인 카지노가 외국인만 상대했기 때문이었죠. 국내에서는 도박 관련 규제가 강해서 현재까지도 내국인의 카지노 입장을 제한하고 있습니다. 유일하게 정선의 강원랜드만 허용되죠. 하지만 해외에서는 카지노를 오락 문화로 보는 경향이 강합니다. 그래서 유럽이나 미국에선 gambling을 하는 사람들도 쉽게 보이죠. 그리고 라스베가스 같은 카지노 도시들은 이 오락의 극대화를 위해서 다양한 관광 상품들을 만들었고 각종 컨벤션을 유치하면서 또 다른 주력 사업으로 도시를 운영 중입니다. 실제로 라스베가스의 수익에서 비카지노 수익이 더 높기도 하고요. 우리가 도박이라고 외면하던 사이 이 시장은 엄청난 규모로 성장했습니다. 특히나 중국과 동남아 국가들이 전부 다 부유해지면서 카지노 이용자의 중심축이 아시아로 옮겨왔죠. 아시아 지역에서 이 분야를 상징하는 곳이 바로 마카오입니다. 여기는 한때 카지노 연 매출만 52조 원에 달했을 정도로 호텔 카지노들이 빽빽하게 있는 곳이죠. 비록 2013년에 중국이 반부패법을 제정해서 지금은 30조 원대로 내려왔지만 전 세계 카지노 시장의 규모가 250조 원이고 그중 아시아만 75조 원이니까 진짜 어마무시한 규모의 시장인 거예요. 그런데 카지노의 진짜 중요성은 관광 수입으로의 연계성이 있습니다. 일단 카지노 발생 수입만 해도 꽤 높아요. 당장 우리나라만 해도 연 관광 수입의 약 8%를 카지노가 벌어들이는데 이게 외국인 전용이고 전국에 16개밖에 없는 걸 감안하면 대단한 거죠. 그리고 카지노를 방문하는 사람은 게임만 하는 게 아니라 소비를 합니다. 관광을 하면서 돈도 많이 쓰니까 관광산업에 미치는 파급 효과가 큰 것이죠. 카지노와 관광산업의 연계에 가장 먼저 눈을 뜬 아시아 국가가 바로 싱가포르입니다. 싱가포르는 90년대 들어서 중국 상하이와 홍콩 등으로부터 무역과 금융 중개지로서의 역할에서 위협을 받기 시작했었죠. 게다가 도시가 작아서 관광할 것도 별로 없었고요. 그래서 추진했던 게 복합 리조트 사업입니다. 카지노와 리조트를 결합해서 내수 경제와 고용 둘 다 잡으려고 했던 거예요. 그렇게 만들어진 게 싱가포르의 명물 마리나베이 샌즈와 리조트 월드 센토사입니다. 특이한 건 두 리조트의 카지노가 내국인에게도 개방된 카지노였다는 거죠. 외국인 전용 카지노는 해외 투자 유치가 어렵고 그렇게 되면 연계 관광 아이템 개발도 힘들어집니다. 호텔과 카지노는 규모의 경제가 적용돼서 해외 투자 유치를 통해서 대규모로 설립하는 게 유리합니다. 실제로 리조트 월드 센토사도 유니버셜 스튜디오와 연계 개발을 했고요. 물론 싱가포르도 처음엔 우리처럼 논란이 많았죠. 그래서 카지노를 호텔 전시장과 놀이시설을 갖춘 복합 리조트 중에서 일부로 제한했습니다. 또한 내국인 입장 시 회당 100 싱가포르 달러, 연체나 전과가 있으면 출입 금지, 그리고 가족이 요청 시 입장 배제를 했죠. 나름대로 도박 의존증을 줄이고 내국인 입장을 제한한 겁니다.
결과적으로 싱가포르의 이 투자는 큰 성공이었죠. 해외 투자 자본을 유치해서 관광 인프라를 개발하고 고용을 창출하고 세수가 증가한 데다가 그렇게 늘어난 세수를 관광산업에 재투자하는 선순환이 생긴 겁니다. 그렇게 아시아 제2의 카지노 시장을 차지했죠. 이 성공은 결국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다른 아시아 국가들도 카지노 개발에 관심을 가지게 만들었어요. 그렇게 생긴 관심을 가장 적극적으로 추진 중인 게 바로 일본입니다. 일본은 2016년 12월에 카지노의 합법화를 선언하면서 일본의 주요 지역에 카지노를 더한 복합 리조트 개발을 선언합니다. 특히나 빠친코를 제외한 도박을 금지했던 일본이 내국인에게도 개방한 카지노란 게 눈에 띄었죠. 사실 빠친코 시장의 규모만 해도 연간 30조 원으로 추정되기 때문에 이 중에 일부만 카지노가 가져가도 상당한 규모의 시장이 될 수 있어요. 특히나 일본은 이미 관광 대국이고 다양한 관광 상품을 보유해서 거기에 카지노만 살짝 섞어도 굉장한 시너지가 발생할 거라 봤죠. 그래서 이를 목표로 미국의 MGM과 일본의 오릭스가 합작으로 오사카 복합 리조트를 추진 중입니다. 베트남도 호이안의 복합 리조트를 오픈했고 그동안 카지노에 부정적이었던 태국도 이 시장에 진출할 만큼 경쟁이 치열한 상황이에요. 그러면 우리나라는 과연 어떨까요? 그동안은 주로 인천공항에 있는 영종도의 대형 복합 리조트 개발을 추진해왔습니다. 아무래도 오픈 카지노는 국내 인식상 어려움이 있으니까 외국인들이 무조건 들르는 영종도의 복합 리조트를 밀집시키는 걸로 시장에 대응을 한 거죠. 그렇게 파라다이스 시티가 생겼고 최근에는 인스파이어 엔터테인먼트 리조트도 나온 겁니다. 하지만 미단시티는 현재 사업이 중단됐고 파트너인 시저스 그룹은 아예 손을 떼면서 파행으로 흘러간 상태죠. 외국인 전용 카지노에서 사업성도 낮고 정부도 무관심한데 바로 옆인 일본에서는 정부에서 카지노를 대놓고 밀어주니까 유명 카지노 그룹들과 투자자들이 일본으로 몰려버렸죠. 내국인 카지노 이용 제한도 과거에나 의미가 있었지 지금은 별 의미가 없습니다. 해외여행이 쉬워져서 그냥 외국에 가서 즐기다 오거든요. 자본 유출까지 발생하는 겁니다. 실제로 동남아시아 국가들이 내국인 카지노를 허용한 것도 차라리 국내에서 쓰게 하고 관리하는 게 낫겠다는 생각 때문이었죠. 또한 현재 한국의 온라인 불법 도박 시장 규모만 100조 원을 돌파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음성적으로 흘러갈 바엔 그냥 양성화하고 관리하면서 관광 상품으로 발전시키는 게 낫다는 의견이 나오는 거죠. 현대의 복합 리조트들은 카지노가 메인이 아닙니다. 다양한 관광 상품들 중 하나가 된 상황이죠. 라스베가스가 다양한 쇼와 컨벤션의 중심지가 된 것처럼요. 더군다나 싱가포르라는 성공 케이스도 있고 일본이 핵심 관광 상품으로 카지노가 결합된 거대 복합 리조트 설립을 추진하고 있다는 것도 눈여겨봐야 합니다. 국내 인식이 안 좋아도 마냥 외면하기엔 너무 크고 가능성이 높은 시장인 거죠. 결국 도박 중독을 얼마나 효율적으로 통제하고 관리하느냐가 앞으로 중요한 이슈가 될 것 같습니다.